포노사피엔스. 여러분 이름도 좀 생소하시죠? 이 포노사피엔스는 스마트폰이 등장하고 탄생한 새로운 인류를 의미합니다. 이 과목에서는요, 포노사피엔스가 도대체 무엇이고 어, 그 변화에 의해서 세계 시장은 어떻게 지금 바뀌고 있고, 우리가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앞으로 어떻게 미래를 준비하고 어떤 공부를 해야 되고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강의 초반부에서는요, 바로 이 포노사피엔스 문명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여러분, 사 차 산업혁명 말이 많죠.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도 부르고요. 인공지능, 로봇 막 이런 디지털 기술이 전 세계 문명을 바꾼다 이런 얘기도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사 차 산업혁명의 본질을 바로 포노사피엔스의 등장으로 봤습니다. 포노, 라틴어로 폰을 의미하는 단어고요. 사피엔스는 호모사피엔스의 약자니까 포노사피엔스는 이 스마트폰을 신체 일부처럼 잘 쓰는 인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전 세계 오십억 인구가 쓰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 구십오 퍼센트 인구가 씁니다. 그러니 표준 인류는 이제 폰을 잘 쓰는 인류가 된 거죠. 어, 그런데 폰을 잘 쓰는 인류가 뭘 바꿨죠? 예, 생활의 공간을 디지털 플랫폼으로 가져간 겁니다. 금융거래도 이걸로 하고요. 물건 사는 것도 이걸로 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일상을 보니 아침에 유튜브, 네이버 이런 걸로 보고요. 금융거래는 이걸로 하고요. 어, 그럼 은행도 없어지는데, 티비 방송도 없어지는데, 물건도 다 이걸로 삽니다. 그럼 백화점은 어떻게 되지? 맞습니다, 여러분. 더군다나 감염이 우려돼서 코로나십구 이후에는 집콕 생활하고 있었죠. 어, 그러다 보니까 점점 이걸로 더 생활하게 되고, 결국 이게 아니라 기존 한 백 년간 전 세계 인류를 지탱해왔던 사회 시스템이 전부 붕괴되는 정말 무서운 혁명이 시작된 거죠. 여러분, 이게 혁명의 본질이에요. 자, 그럼 강의 뒤 후반부에서는 무슨 얘기를 할까요? 실제 어떤 기업들이 성장했는지, 그리고 그 성장의 비결은 뭐고, 디지털 플랫폼을 기반으로 성장한 기업들이 어떤 인재를 원하는 것인지, 그 여러분들이 그걸 파악하게 됩니다. 킬러 콘텐츠를 만드는 방법, 어, 여러분도 아마 이제 많이 어, 익숙해지셨을 텐데요. 여러분 유튜브는 어떤 걸 보시나요? 어떤 유튜버를 선택하시죠? 내가 좋아하는, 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팬덤의, 팬덤이 많은 그런 사람들을 선택하죠. 결국 봤더니 디지털 플랫폼의 성공 비결은 킬러 콘텐츠를 만들어서 팬덤을 확보하는 일이더라. 그걸 구체적으로 산업 분야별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이 강의에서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공부를 해야 되고 어떤 영역을 준비해야 되고 어, 그런 생각을 다듬다가 점점 이제, 이제 생각의 표준을 바꾸는 쪽으로, 어떻게 하면 내 생각의 표준, 나 학습의 표준, 어, 나라는 존재의 표준을 포노사피엔스로 바꾸게 될지 차츰차츰 익혀가게 되고요. 여러분, 제 제자 중에는요, 기계공학의 아주 클래식한 영역을 전공을 했는데 저하고 맨날 이런 것을 가지고 discussion을 하고 제가 하는 분야에 관심을 가, 가졌는데 어? 이번에 어, 여러분이 가고 싶어하는 삼땡전자 거기 면접을 봤대요. 그랬더니 빅데이터 인공지능을 어떻게 활용할 거냐 하는 질문을 해놓고요, 오 분 동안 준비해서 피티를 하라고 했답니다. 어, 그래서 저하고 이 수업을 들었던 효과가 정말 도움이 많이 됐다고 했네요. 왜냐하면 자기가 직접 한 학기 수업을 통해서 이걸 해봤거든요. 여러분, 저는 목표가 바로 이겁니다. 모든 기업은요, 포노사피엔스 시대에 필요한 인재를 찾고 있습니다. 그 길을 이번에 한번 경험해 보시죠. 각자 학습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보는 것, 이것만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이론적으로 정리를 쫙 해서 포노사피엔스의 표준 문명을 도입하고요, 그걸 바탕으로 실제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것. 남는 건 뭐냐고요? 여러분이 기획했던 그 비즈니스 모델의 포트폴리오와 그리고 그 비즈니스를 소개하는 동영상이 여러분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남을 겁니다. 여러분 미래를 바꿔주는 과목 포노사피엔스 꼭 한번 경험하고 열심히 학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